고생하셨습니다.
와.
아, 이거 뭐 동영상이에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드디어 마지막 촬영이 끝났네요. 한 6개월 동안 최요섭이라는 인물로 살았는데요. 모든 좋은 사람들을 만난 게 저는 좀 남는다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. 현장에서 만났던 선배님들, 감독님들, 스태프분들 전부 다 하나 한 분 한 분 다 너무 잘해주셨기 때문에 저한테는 너무나 좋은 기억으로 이 작품이 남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